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12과 예수님 카드 만들기를 해볼게요. 준비물로는 교재, 풀, 색연필을 준비해 주세요. 먼저 교재를 선대로 뜯어볼게요. 우리 카드에 있는 점선을 따라서 접어볼게요. 카드 부분에 이름을 적어주세요. 점선을 따라서 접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접은 선대로 반을 먼저 접어볼게요. 접고 선생님처럼 이렇게 벌려서 안으로 넣어보면 하트 모양으로 만들 수 있어요. 하늘 색깔 부분 뒤로 종이를 또 접어서 넣어볼게요. 카드 부분에 1번, 2번 풀칠을 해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카드를 펼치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와요. 카드를 접었다가 펼쳐보면서 오늘의 말씀을 기억해 보도록 해요. 예수님 카드 만들기 완성!